요셉을 양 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주께서 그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거늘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이다. 그것이 불타고 베임을 당하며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시편 팔십 편은 아삽의 시로 나라의 재앙에 대한 공동체의 비탄과 회복의 기도를 다룹니다. 먼저 시편 기자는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목자 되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주시길, 그들을 돌이켜 주시길 간청합니다. 이젠 백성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그들의 눈물을 거두어 주시길, 원수들의 비방에서 건져 주시길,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구원과 회복을 주시길 간청합니다. 그러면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가져와 심으신 포도나무가 그 인도하심 아래 풍성하게 번성하였지만 지금은 사람들과 들짐승에게 짓밟힌 처참한 상태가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돌아오셔서 그들을 돌보아 주시고 다시금 은혜로 세워주시길 간청합니다. 그때 그들은 주님으로부터 오는 구원을 경험하게 될 것이며 그로 인해 그들은 주님께로부터 물러나지 않고 주님 안에 살아가며 그 이름을 부를 것임을 선포합니다. 오늘 시편은 하나님께서 심으신 포도나무와 같은 이스라엘을 묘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심었으니 그들은 그에 합당한 사랑의 열매를 맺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맺은 열매는 불순종과 죄의 열매였습니다. 그럼에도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자신들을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실 분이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한국교회의 모습을 보면 이스라엘의 모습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지만 그 부르심을 잊고 무너진 모습이 보입니다. 그렇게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다시금 은혜 안에 우리 한국교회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의 첫 부르심을 회복하도록, 그 은혜 안에 이젠 합당히 서나가도록 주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의 교회임을 잊지 말고 우리가 속한 바로 그곳에서 우리가 먼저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해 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의 교회로서의 그 부르심을 온전히 감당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민족을 사랑하셔서 이 땅 가운데 복음을 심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사랑과 은혜로 극상품의 포도를 심으셨지만 우리는 그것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잊었고 범죄하였고 무너졌습니다. 그렇기에 다시금 은혜를 구합니다. 일어설 소망을 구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다시 한번 우리에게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벌써 금요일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교회로서 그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갑시다. 자, 여러분 준비됐나요? 중앙청년 파이팅! 내삶시 파이팅! 예!